문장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 처음엔 주제가 나와. 중간엔 뒷받침 문장이, 끝에는 다시 정리해주지. 우리가 글을 잘 이해하려면 순서를 따라가야 해. 누가 무엇을 왜 어떻게 정직하게 읽는 연습이 필요해. 처음엔 주제, 가운데는 근거, 마지막 정리는 중심 생각. 문단 구조 따라가면 글이 쏙쏙
똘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조를 먼저 보고 의미는 그 다음에 잡는 구조인식 독해 시간입니다. 오늘도 설명문을 다룹니다. 이 글은 우리가 자주 듣지만 정확히 구분하지 않으면 헷갈리기 쉬운 님비 현상과 핌피 현상을 설명하는 글입니다. 한 문단, 한 생각씩 차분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은 필요시설이라도 자기 지역에는 들어오는 것을 반대하는 현상을 님비 현상이라고 한다. 뒷받침 문장은 쓰레기 매립장, 소각장, 화장장 등은 꼭 필요한 시설이다. 하지만 이런 시설이 내가 사는 지역에 들어오면 사람들은 반대한다. 자기 지역의 이익만 생각하는 태도를 지역 이기주의라고 부른다. 님비 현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은 님비라는 말은 내 뒷마당에는 안 된다는 뜻에서 생겨났다. 뒷받침 문장은 Not in my backyard의 약자이다. 천구백팔십칠 년 미국에서 쓰레기 처리 장소를 찾지 못한 사건에서 사용되었다. 주민들이 모두 반대해 쓰레기를 버릴 곳을 찾지 못했다. 님비 용어의 유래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은 님비 현상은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나타난다. 뒷받침 문장은 장애인 특수학교 건립 반대, 소방서 설립 반대, 분뇨 처리장, 발전소, 장애인 시설을 꺼리는 태도, 이익 시설은 환영하지만 피해 시설은 반대한다. 님비 현상의 실제 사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은 님비 현상의 반대 개념으로 핌피 현상이 있다. 뒷받침 문장은 Please in my front yard의 약자이다. 지역에 이익이 되는 시설을 유치하려는 현상이다. 도서관, 병원, 지하철역, 공원 등을 원함. 그러나 지역 이기주의라는 점에서는 님비와 같다. 핌피 현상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은 일부 지역에서는 협력과 참여를 통해 님비 갈등을 해결했다. 뒷받침 문장은 님비 시설을 서로 바꾸어 배치함. 시민들이 시설 관리에 참여함, 지역 간 협약으로 갈등을 줄임, 이처럼 갈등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축약입니다. 필요한 시설이라도 자기 지역에 들어오는 것은 반대하는 현상을 님비 현상이라고 한다.
님비라는 말은 내 뒷마당에는 안 된다는 뜻에서 생겨났으며 실제 사례를 통해 사용되기 시작했다. 이러한 님비 현상은 장애인 특수학교나 소방서 설립 반대 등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나타난다. 님비 현상의 반대 개념으로 지역에 이익이 되는 시설을 유치하려는 핌피 현상도 있지만 두 현상 모두 지역 이기주의라는 공통점을 가진다. 한편 일부 지역에서는 협력과 참여를 통해 님비 갈등을 해결하려는 시도도 이루어지고 있다. 오늘도 문단을 넘나들지 않고 문단마다 하나의 생각을 잡아 글 전체를 축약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이 방식이 익숙해지면 긴 글도 흔들리지 않고 읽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구조부터 보는 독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다시 정리해주지. 우리가 글을 잘 이해하려면 순서를 따라가야 해. 누가 무엇을 왜 어떻게 정직하게 읽는 연습이 필요해.